1월 12일 주일 일기. 요즘 날씨가 무척 춥다. 차를 타면 턱이 고장난 엔진처럼 덜덜덜덜 떨린다. 그치만 선자령에서 훈련을 받고 왔기 때문에 끄떡없다. 주일 새벽기도 꿀팁이 있다. 새벽기도 끝나고 사무실에 오면 너무 추우니까 개인기도 시작할 때 먼저 내려와서 히터를 틀어놓고 다시 올라가는 거다. 그러고 좀 이따 내려오면 오, 따뜻한데. 부작용은 졸릴 수 있다는 것. 아침에 주보 출력하고 유초등부 예배를 준비했다. 설교 때 요오드 실험을 하려고 어제 요오드도 사왔다. 유치부 때 자주 했던 실험인데 요오드 용액을 탄 물에 비타민이 녹은 물을 넣으면 물이 맑아진다. 자세한 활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연락주세요. 복음을 전하기 딱 좋은 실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 또한 거룩한 존재로 불러주심을 나누었다. 근데 저 뒤에서도 잘 보였을라나? 밥 먹고 오후에는 재직 세미나와 심방이 있었다. 유초등부 심방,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 모두 기쁘게 환영해주시고 아이들도 마음을 열어주어서 알차게 교제할 수 있었다. 맨 처음에 잠깐 인사 나누고 기도하고 흩어져서 나는 아이들과 우리 부장권사님은 부모님과 함께 교제했다. 방에서 애들이랑 포토카드를 만드는데 기도 제목을 적는 칸이 있었다. 근데 진짜 감동인 게 전도사님과 권사님이 심방 기간 동안 아프지 않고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줘 했는데 마지막에 돌아가면서 기도할 때 애들이 그 제목들을 기억하곤 기도해주는 거다. 미소를 참을 수가 없었다. 아이들이 참 기특하다. 오늘 들었던 말씀도 모두 기억하고 벌써 외울 말씀을 암송한 친구도 있었다. 멀리서 볼 땐 몰랐던 한 사람이 보인다. 이 친구는 이런 성격이구나. 이 친구는 이걸 좋아하는구나. 이 친구는 이런 삶을 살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사역 부서를 맡기신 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맡기셨음을 보게 되었다. 이 친구들을 깊이 사랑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심방을 준비하면서 가장 감사했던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는 것이다. 심방을 잡고 심방 일지를 준비하고 가서 할 활동들을 계획하는 것, 잘 모르는 성도님들과 기도하고 교제하는 것, 이 모든 과정이 감사하게도 그리 어렵지 않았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작년 봄에 목사님을 따라 전교인 대심방을 다녀서 그런 것 같다. 심방 스케줄 확인하고 가정에 방문하고 대표로 기도도 하고 그때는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와 돌아보니 훈련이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참 신기하다. 나는 오늘이라는 작은 퍼즐을 맞추지만 하나님은 큰 그림을 가지고 계시네.
살다 보면 오늘이 쉽지 않을 수 있다. 왜 이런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 답답할 수도 있다. 하지만 분명히 기억하고 믿어야 하는 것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다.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나의 오늘을 인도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이 시간들은 내 삶에 꼭 필요한 시간임을 잊지 말자. 그리고 은혜를 구하며 훈련의 시간들을 잘 견뎌보자. 다음엔 무슨 훈련을 받을까?